안녕, 내 이름은 김블루. 오늘은 <laughs> 잡초가 되었다.
Hi hi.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어. 티피?
구르는 동안 티피가 증가한다.
피가 뭐지?
오른쪽 위에 있다. Cactus can be broken by tackle. 선인장은 부순다. 저기 선인장 있다. 선인장 어떻게 이렇게 밋밋하게 생겼냐?
개빨라.
어, 뭐야, 내가 부딪혔는데 cactus가 달았어.
몸통 박치기! 하!
<laughs> 겁나 약해 보여. 부쉈다!
오우.
그러면 이거 티피를
어.
오, 먹었다! 왜 올라가지는데? 뭘 하는 거지?
이모, 여기 국밥 한 그릇만 주세요.
<laughs> 꼭 아니, 일로 오게.
저 소머리 국밥으로.
어, 몬스터! 몬스터 체력 이만.
응?
야, 내 앞에 몬스터 있다.
어.
누가 쫓고 있어 몬스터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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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너 누구니? 아니, 시청자네? <laughs> 이만 데미지를 주려면은 언제 이걸 다 부수냐?
살려. 여기 뭐가, 이야, 근데 저 너무 빠른디?
야, 여기 뭐 바람이 부는 곳으로 갈 수 있나 보다. 오!
몸통 박치기! <laughs>
어, 야, 오십 달았어. 설마 저 몬스터를 잡으라는 건 아니겠지?
네, 맞아요.
이게 뭘 업그레이드지? 오토로 텀블링 삼백 포인트.
자동으로.
얼락했는데 뭐 바뀐 게 없는데? Now auto tumbling Y 버튼. 아, 구르는 걸로 돈 버는 거구나. 구르니까 돈이 벌어지니까. 미친. 목적이 뭔데? 그래서 나 뭐 해야 되는데? 아까 이 게임 보니까 그래도 뭐 하던데? 점점 세지면서 선인장을 꺾고 나무를 심고 우주선을 타고 달로 간다? 회전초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사람들은 그 누구도 회전초를 알아주지 않는다.
막지마. 막지마.
이 게임 또한 마찬가지다. 회전초가 괴물을 해치우고 지구를 지켜야 했지만 게임 속에서 그 누구도 회전 노력을 알아주지 않는다. 그렇구나.
저 몬스터 사실 외계인 아닐까?
오! 몬스터가 외계인일 수 있어. 로켓 사용하려면 씨앗이 필요합니다. 탱크를 시드로 채우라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까 그 오천 원짜리 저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이 삭막한 세상을 시드로 채워야 돼. 얘들아 다 모여. 몬스터 치자. 한 열 명만 더 와봐. 이게 이 삼천 원밖에 안 해. 게임 좀 사봐. 비밀번호 일, 이, 삼, 사 빨리. 간다! 오! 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나 삼 단 콤보 미쳤고. 강해져야 해. 비벼. 좋아. 우리 갱 겁나 강해.
아, 날라간다!
얘들아! 날아가는 걸로 돈 버니까 괜찮은데?
날라가는 것도 이거 데미지 더 세게 들어가나, 쟤한테 때리면?
그렇게 김블루는 선인장을
레알 몸통 박치기.
슈퍼파워.
죽이며 힘을 키워나갔다.
다같이 굴러!
굴러 얘들아, 돈 벌어.
날아!
하얀 천이랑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이런 게임을 추천하는 사람도 진짜 누가 추천했냐 이거? 늘풍스지 또. 다 모여서 보스 잡자고? 아예 좀 업그레이드하고 보스 잡아야지. 지금 우리 약해.
오케이, 천 원.
풀강하고 잡는다. 한국인 특. 일단 장비부터. 뭔지 알지? 등산 갈 때도 풀 노스페이스 장착. 처음 가는 날에 이미 전문가 복장 가지고 있어야 된다. 돈 모아. 나중에 우리 다 같이 레이드 가는 거야. 야, 시청자 비켜! 아이, 느린 게. 야, 너 레벨 몇이야? 스피드가 돈이라서 빨리 하는 게 좋을걸?
얼마씩 필요하지?
와, 날아간다!
우와, 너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나? full up하니까 바람길 끝에서 끝으로 이동 가능. 오!
오,
개빠름 개빠름. 얘들아 느려. 그렇게 게임하는 거 아닌데. 언제 돈 모으게? 언제 집 사고? 언제 결혼하고? 언제 애 키우고? 어? 결혼은 형도 못하잖아. 야 쟤 배는 안 해? 마! 니 싸움 좀 치나?
오, 개빨라. 오호!
얘 몸에 붙어버렸다. 너무 빠른 나머지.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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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비벼. 집단 폭행 시전에 두드려 패.
할 수 있어!
다리 사이로 비비니까 한 네 대씩 때린다. 미쳤다. 가랑이 사이에 겁나 비벼. 가랑이 극딜의 약점이야. 이게 수컷이야. 비벼. 뭐야 다리 사이로 통과. 미친. 다, 다 죽었어 얘. 얘 다 죽으면 우리 스킬 카드 얻을 수 있다고 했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안돼. 어디가. <laughs> 전부 다.
오! 올림픽에서 그냥 부셔야지.
<laughs> 잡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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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니. 그렇지.
십! 나이스! 오!
스킬 can shoot energy ball.
뭐지 이게?
에너지볼을 쏜다네. 나는 세 개의 스태미나가 있어야 된다는데.
스태미나?
F 누르 좋은 좀 생겼어. 이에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떻게 쓰는지 알려줘. 우선을 가보자. 자,
도착. 자, 여기 보면은 티피가 칠천이 필요하대요.
아이 뭐 칠천 그냥 쓰지 뭐. 내가 쓴다. 출발. 야 나 간다. 오!
어? 이거, 이거 각자 캐리다.
화성 갈 거니까. 오요 뭐야 여기.
어, 여긴가? 야, 이야.
야 기계 옆으로 오니까 갑자기 몬스터 소환됐음. 야 이거 스토리가 있는데? 지구 파괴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구십 초 후 지구는 파괴됩니다.
어?
예? 야 저거 부숴!
야, 기계 부셔! 기계 부셔!
기계 부셔 얘들아! 일 분 뒤에 부숴!
늦었다. 이렇게 된 거 다음 생엔 이 세계로 가게 해주세요.
지구 아름답네. 이렇게 지구는 파괴되었다. 안돼! 넌 지구를 구할 수 없었다. 헐 리셋됐다. 와 진짜 리셋이야. 와!
리셋된 대신 티피 획득량과 터렛 데미지만큼 시드를 주는데 이 시드로 파란색 로켓을 발사할 수 있다.
야, 다시 모아. 여기 사람들 전부 다 풀 업그레이드 간다. 아 비켜요. <laughs> 죄송합니다. 쪼렙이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업그레이드 열심히 할게요. 이걸 다시 해야 된다니. <laughs> 진짜 개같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걸 못 올라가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민폐 심하네 나. 블루 형 나 점점 지쳐가. 뭐야 이게 채팅도 칠 수 있었어? 뭐야 저거 채팅이 아니고 닉변인 거야? 우주선 타러 가보겠습니다. 어 타서 그 미리 답사해 오라고. 어 어라? 뭐가 보이나 오바? 보스가 왜 거기서 나와?
는 좋은 대원이었습니다.
<laughs> 리스 타고 오겠구만 쯔쯔시래. <laughs> 벌써 꼰대가 생겼다고 이 게임이? 미, 미안 나 지구를 지키지 못했어.
<laughs>
<laughs> 리셋 엔딩이라고. 이 세계 이 회차로 닉변. 이에스씨 눌러볼래? 시드 업그레이드가 생겼어. 이건 혁명이야. 어디? 난 없는데? 빨간 로켓 타고 리셋하러 가면 갈색 친구 하나 있어. 걔한테 말 걸어 시드 업그레이드 생겨. 우주를 가야 되나 보다.
그렇게 파란 잡초는 노가다 퍼레이드를 즐겼답니다.
죽기 전에 생존 고인의 개쩌는 사진 한 장만 찍고 가자고. 이 용사들이야말로 지구를 지킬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열한 명 되냐? 오케이, 가보자. 가자. 갈색에 말 걸어야 돼. 여기 있다, 여기. 먼 길 오시는군요. 지구는 지금 아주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다. 저 터렛이 보이나요? 저 멀리? 저걸 파괴하지 않는 한 우린 지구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I give you my power. 나의 파워를 드리겠습니다. 지구를 구해주세요.
우리만 믿으라고.
우리만 믿으라고. 안돼, 그는 죽었어. 힘을 전승받았다. 이 스태미나가 필요하다 했으니까 점프 또는 대시 능력을 먼저 배워야 된다.
셋은?
그리고 스태미나를 딱 배우면 이제 얘를 이제 발사.
배웠다. 스태미나.
우와! <laughs> 오, Can shot the energy ball. 아, 이렇게 얘들아 준비됐니? 이제 보스를 잡으러 갈 거다. 우리는 이번엔 죽인다. 오케이, 야 데미지 개쎄 이거 에너지볼 이거거든.
쏴! 공격해!
아 뭐야, 근데 이거 개인전이냐 혹시? 깼다. 이것이 <laughs> 엔딩이다. 근데 설마 다시 태어나진 않겠지?
뭐야, 시드 생겼다.
크크.
다시 태어남.
십.
시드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스탯을 올리면 돼.
야, 내가 몬스터 잡아줄게 얘들아. 오, 데미지 천씩.
오, 시프트 기가 막힌데?
데미지 천 들어가.
잡았다!
와, 야 카드 먹어 얘들아.
와하! 어우, 좋은데?
다음 우주선 한번 타봐야 되겠는데? 다음 우주선 또 있을 거 아니야. 빠사 빠사 빠사.
그렇게 시드 이천 개를 모으기 위해 또 두 시간 노가다를 한 김블루는.
와, 삼천 한 번에.
어우, 사백 시드나 모았어? 쟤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더미 넌? 아니 하늘을 날아다니네. 더미가 진짜 쓱싹 빨리빨리 하면 깨겠는데? 더미한테 맡기고 나는 배그를 <laughs> 좀 하고 있어야겠다. 더미 빨리 해. 나 기다리고 있을게.
달려! 같이 갈 사람 있음, 없음?
아무도 없겠지. 있으면 진짜 깼겠지.
나 먼저 들어가.
보여주나?
간다!
가라!
올라간다, 간다! 오! 뭐야, 여기 먼저 와 있는 사람이 있어.
뭐야, 미리 와있는 사람이 있네.
아니, 여기 먼저.
이게 뭐지?
뭐 하는 곳이죠, 선생님?
아니 저 사람 삼십사만
뭐야, 몬스터 있다. 이만 오천짜리.
이십오만이야. 게임이 끝나지가 않았는데? 어? 좋아. 막타 멋있게 때리네.
가!
카드? 뭐 주냐? 엔딩 카드? 어? 거의 거기가 거기가 끝인 것 같아.
나 돌아갈 거야.
더.
나 돌아갈 거야. 그냥 달에 있을래. 그냥 지구 부셔, 그냥. 나 여기 못 있어. 돌아갈 거야.
<laughs>
가자! Explosion!
<laughs> 지구 개같이 멸망. 지구는 결국 죽었다고.
와.
그렇다. 또 이 제약사는 똥게임을 만들었던 것.
어, 뭐야.
아, 좋은 아침. 나는 계란이다.
내가 방금 빼본 거 부르는 거 아니겠지?
헐, 님 암사람 수고.
나 왜 떨어졌음?
님! 방미가 떨궜대요.
이 미쳤나봐.
제가 봤어요.
좋은 아침. 오늘은 나는 비누다. 이겐 점프가 없네 이번 게임은. 넌 못 지나간다.
어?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하지.
못 지나간다. 간다. 어?
형 뚫려?